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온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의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주신 어려운 사명을 안고 살아갔던 선지자입니다. 무너져가는 나라의 멸망과 또 굴종을 예언해야 하는 가혹한 운명을 안고 살아갔던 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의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묵직한 질문을 던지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며 당시의 사회적 또 역사적 상황에 대하여 이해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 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먼저 이 당시 유다를 통치했던 왕 여호야김을 이야기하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야김을 언급하면서 말씀에 등장하는 왕이 한 명 더 있는데 바로 여호야김의 아버지였던 요시야 왕입니다. 여호야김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또 생각해 보았으면 하는데, 요시야는 어떤 왕이었는가? 여러분들은 요시야 왕에 대하여서 어떠한 사전 지식을 좀 가지고 계십니까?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둘로 분열된 후에 북쪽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법도를 지켰던 왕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까지 단 한 명도 그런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남쪽 유다에는 유다가 멸망하기까지 그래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길을 찾아가려 애쓴 왕들이 여섯 명 정도 있습니다. 이 여섯 명의 왕들도, 유다의 이 하나님께 순종했던 이 여섯 명의 왕들도 두 부류로 분류가 되는데, 그 분류, 바로 그 두 부류를 분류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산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부류의 왕들은 하나님의 법을 따랐으나 산당까지 없애지는 못하였다고 기록되고 있고, 다른 한 부류의 왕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되 산당까지 없애는 결단력을 보여주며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이끌었던 왕입니다. 그렇다면 산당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산당은 지금으로 비견하자면 각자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사 전용 공간이었습니다. 마치 지금 장례식장을 가면 칸칸이 나누어진 공간에서 각자의 종교에 맞게 장례의식을 거행하는 것처럼 당시의 백성들은 자신의 신들에게 각자의 방식대로 제사를 올려드렸고, 바로 그 제사는 자신들의 집에서 가까운 산당에서 거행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엄연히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성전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마땅히 성전을 찾아가서 예배드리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러나 온 백성들이 제사 때마다 예루살렘을 찾아 올라갈 수 없었기에 엄연히 성전이 존재함에도 그것을 없애기, 산당이라는 것을 완전히 없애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산당을 없앤다는 것은 백성들이 편의에 맞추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손쉬운 공간을 없애는 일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여론을 전혀 무시하고 그것들을 다 없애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쾌락적이고 세속적인 제사 풍속을 바로 이 산당이라는 곳에서 지근거리에서 바라보며 그 쾌락적이고 이 죄악된 모습들을 따라가는, 이 따라하는, 또 본받는, 또 범죄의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산당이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당시 유다에서 산당을 없애는 일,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는 손쉬운 제사의 공간을 없애는 것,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상당한 여론의 악화를 가져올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왕들에게 산당을 없앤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 산당까지도 과감히 철폐하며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따랐던 왕이 딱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여섯 명, 유다 남유다의 여섯 명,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여섯 명의 왕 중에서도 산당까지 없앴던 왕은 딱 두 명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이었고 다른 한 명이 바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여호야김 왕의 아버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요시야 왕, 어쩌면 예레미야 당시 유다가 그 시대와 강력하게 비교되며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기에 오늘 본문은 먼저 요시야 왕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와는 다르게 요시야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김은 애굽에 의해서 세워진 왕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던 바로 그런 왕이었습니다. 애굽에 의해서 유다의 왕이 세워졌다는 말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당시 유다의 상황은 외세의 침략과 수탈 앞에 신음하며 자신의 왕조차 자신들이 결정할 수 없는 그러한 능욕을 당해야만 하는 바로 그러한 시대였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강성했던 그때의 나라를 그리워하며 힘겨운 삶을 이어나가는 시대, 바로 그 시대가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저 선지자로서 상식, 상징적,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활동을 하기에도 너무나도 팍팍하고 어려운 시대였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아주 이상한 명령을 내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유다가 타국의 지배를 받아 멸망하게 될 것이며 이방인들이 유다의 백성들에게 멍에를 매게 하여 그들을 지배할 것임을 나타내는 상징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미 나라의 주권을 애굽에게 내어주었고 자신들의 왕조차도 자신들 마음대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러한 백성들을 향하여서 가혹한 예언을 더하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빗대어 우리가 좀 알기 쉽게 더 비유해 보자면 마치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너희는 중국의 지배도 받게, 받게 될 것이니까 포기하고 살라며 외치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미 애굽에게 수탈당하고 있는 민족에게 더 큰 이방 나라 바벨론이 너희들을 완전히 짓밟게, 짓밟게 될 것이라고 예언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당시 유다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반응하셨겠습니까? 단순히 미친 사람이 하는 말이라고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못했을 것입니다. 민족이 암울함의 끝을 걷고 있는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 전해야 했던 예언들은 그를 민족의 반역자, 배도자, 배교자로 만들기에 충분한 것들이었습니다. 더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자신의 민족들에게만 그것을 선포하라고 한정하시지 않습니다. 자기 나라의 왕을 만나러 온 주변국의 사신들에게 똑같은 예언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의 주변국의 왕들이 그냥 괜히 친목을 도모하려고 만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들은 이들 나름대로 자신들의 연합체를 구성하여 강성해지는 어떤 힘을 대항하기 위하여 어, 군사적인 회의를 하러 만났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전하는 똑같은 예언, 바벨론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가적으로 보았을 때 나라 망신인 것은 물론이고 예레미야는 국제적으로 지탄받아 마땅한, 사실 언제 누구에게 죽임을 당하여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바로 그러한 상황 속으로 예레미야를 몰아넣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본문을 살펴보고 잠시간 정말 묵직한 마음으로 한숨을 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묵상하는 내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질문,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것 같은 명령을 나에게도 내리신다면 나는 과연 계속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순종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상식에 어긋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를 배신하는 자로 낙인 찍혀야 하는 문제이고 비통함과 슬픔에 젖어 살아가는 백성들을 벼랑에서 밀어 떨어뜨리는 것이나 다름없는 바로 그런 일이었습니다. 나는 과연 할 수 있을까? 나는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끝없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사실 아직까지도 선뜻 답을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렇게 무거운 마음을 떨칠 수 없는 상황에서 뒤로 이어지는 본문 말씀은 더욱 절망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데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섬기게 되지 않을 것이라 인간적인 희망을 노래하는 선지자나 술사들의 말을 듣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이 선포하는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아닌 거짓 예언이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그것은 당연히 거짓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입장에서 생각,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저는 사실 다시 한동안 이 대목에서 생각을 진전시키지 못한 채 묵직한 질문에 그렇게 한숨을 한 번 더 쉬었습니다. 끊임없는 외세의 억압을 받고 있는 상태, 이방나라 애굽에 의하여 자신의 왕이 굴욕을 받고 왕이 갈아치워지는 그런 상황이었으니 사회 속에 파고든 침탈의 현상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을 것이며 그것들이 백성들의 고혈을 짜내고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에서 소망을 말하지 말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세상을 향하여 소망 따위를 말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희망은 없으니 포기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소망이 되어야 한다. 누가 감히 이 간략하고 힘있는, 힘있는 명제 앞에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교회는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옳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된다 말씀하시면, 지금은 교회로 소망을 말씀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신다면 우리는 과연 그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그것을 분별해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기에 무조건 순종해야 하는 것이 옳지만, 아니 오히려 믿음을 위하여 핍박을, 핍박을 당하라면 차라리 그것은 정당성이라도 있어 보이지만, 누가 보아도 배용무도한 일, 누가 보아도 힘없는 백성들의 사기를 더 꺾으라고 말하는 그 일을 하나님의 뜻이라며 행하라고 명령하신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더구나 하나님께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 큰 목소리로 계시하시고 명령하시면 좋겠지만, 그 계시는 오직 예레미야 한 사람에게만, 또 나 한 사람에게만, 한 사람에게만 주시는 것이라 가정한다면 과연 그 명령 앞에 우리는 어떻게 순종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며 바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바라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바로 질병과의 싸움이 가장 본질적인 문제이지만 이제는 사회 문제로까지 번져버린 교회 안의 갈등은 바로 오늘 본문의 고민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듯합니다. 예배를 폐하려는 세력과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한다라는 것이 우리가 요즘 매스컴을 통해서 보고 있는 바로 그들의 신앙이고 논리입니다. 그렇지만 과연 그것이 옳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임이 믿지 않는 모든 이들에게 생명을 위협하는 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배를 폐하는 것은, 엄밀히 말해 예배당에 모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모두가 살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도 그렇습니까? 저들의 말처럼 현장에 모이지 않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폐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옳은 얘기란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절대적이라 믿어왔던 기준들이 결코 절대적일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 앞에 예레미야가 감당했던 사명의 무게를 도대체 가늠할 수도 없는 막막함으로 대면하게 됩니다. 쉽게 말할 수 있는 표현으로는 그렇기에 극도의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받아들여야 했던 현실과 사명을 생각해 보았을 때 한없이 무기력하기만 한 나 자신을 더욱더 적나라하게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정확한 분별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제대로 볼 수 있게 하신다 한들 과연 예레미야의 상황 가운데 세상의 위협과 질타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아도 이루 말할 수 없는 막막함과 무기력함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저 기도할 수밖에, 그저 간절히 구하며 힘을 주시라 요청드리는 수밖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예레미야 앞에서 교훈을 이끌어내려 하는 어떤 정답이 아니라 그저 끝도 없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침입니다. 하루 종일 몇 날 며칠이고 하나님께 질문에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하나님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힘을 주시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막막하고 묵직한 질문을 던져보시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는 것, 살아, 살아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그 질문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며 거룩한 분별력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 질병으로 인하여 세상 모든 만남들이 단절되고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로 민폐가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안에서 과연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그 사명처럼 정말로 묵직하고 어려운, 답을 내기 어려운 질문을 던지시는 주님의 사명 앞에 우리가 하나님께 힘을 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질문을 던지며 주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이 삶을 살아내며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는 첫째는 코로나십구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이 모든 것들이, 질병의 모든 것들이 안정되어서 사회가 안정되고 또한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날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 하나님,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많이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진정한 모습으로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질문할 수 있는 자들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